맞습니다. 이상으로 토론회 마치도록 하고,
달서구의회는 일 일 달서구의회 대회의실에서 학산공원 운동장 환경개선을 위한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우리 그 마이크
이번 토론회는 달서구의회가 주최하고 박정환 의원이 주관하는 것으로 학산공원 운동장 잔디 조성을 통해 생활체육 저변 확대 및 공공체육시설 인프라 확충을 도모하기 위해 관련 부서 및 체육단체의 의견을 수렴하고자 개최됐습니다. 토론회에는 달서구 의원과 달서구 게이트볼 협회장, 족구협회장 등이 참석해 학산공원의 스포츠 시설 확대 방향에 대한 열띤 토론을 펼쳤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운동장 환경 개선 추진을 위한 학산공원 주요 현황과 지역 특성에 따른 체육시설 확충을 위한 방향성 논의, 운동장 이용객 실태 및 생활체육활동 제고 방안 등으로 토론회는 진행됐습니다. 토론회를 주관한 박정환 의원은 오늘 토론회를 통하여 주민의 작은 일상 속 행복감을 위해 하루빨리 추진되어야 할 학산공원 다목적 운동장 인조잔디 조성사업이 진척 없는 지하주차장 건립 계획으로 인해 때를 잃어버리는 만시지탄이 되지 않아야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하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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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력하겠습니다.